자, 요 등식 하나 주고요. 4a 더하기 b의 최소값 그랬어요. 근데 양수인데 느낌은 싹 와. 느낌은 왔어. 어? 아이씨, 양수인데 최소값 구하라고? 그럼 산술기 아닌가? 이런 느낌은 좀 오긴 오죠. 그쵸? 그래서 요 식을 좀 간단히 한번 정리해볼까? 자, 로그의 뺄셈이니까, 자, 진수끼리 나누면 되겠고요. 이게 지금 로그 b네요. 그러면 어차피 이제 상용 로그에서 밑이 10이 생략된 거니까 진수끼리 비교합시다. 자, a분의 a 더하기 b. 요게 b입니다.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쵸? 자, 그러면 이렇게 놔도 되고, 이 식을 저는 뭐, a 더하기 b가 ab입니다. 뭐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. 뭐 이거네요. 그쵸? 그런데 이 식을 어떻게 이용하고 싶어요? 그러면 저는요, b를 소거하는 데 쓰고 싶어요. b를 소거하는데. 그래서 전 b는 이렇게 b에 대해 정리해 보려고요. 그러면 a 빼기 1 이렇게 b에 대해 정리할게요. 그럼 이게 a죠. 그럼 b는 이렇게 쓰고 싶어. 그래서 a-1분의 a 이렇게요. 여기까지. 여기까지 첫 번째. 뭐 하려고 이랬어요? 그러면 집어넣고 싶어서요. 집어넣고 싶어요. 그래서 4a 더하기 b가 뭐냐? 그러면 a-1분의 a입니다. 이렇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쵸? 이 산술기하 써야 되는데, 아니, 문제 산술기하는 둘의 합이 2루트 곱 이상이다. 근데 이게 곱해서 상수가 돼야 되는데 안 되잖아. 그럼 여러분 이런 거 많이 했었어. 그치? 고1 때. 그럼 이게 a 마이니까, 이거 우선 안 된다. 이거 뭐야? 이거. 가분수지, 가분수. 어? 가분수. 가분수 이제 바꿔야 되겠다. 그치? 대분수로 바꿀까? 그래서 바꿔보면 이렇게 되겠죠? 여러분 예전에 그런 거 기억나요? 이런 거, 이런 거. 분수함수 우리 이런 거 많이 했잖아요. 분수함수. 기억나시죠? 이렇게 되면 분수함수 표준형으로 바꿀 때 어떻게 썼는지 기억나? 오랜만에 보자. x 앞에 계수 1, 1 갖다 이렇게 빵, 빵 쓰시고. 그쵸? 나머지 정리해서 여기 분자 얼마예요? 그러면 분모가 0이 된 x값 얼마? 2를 여기 분자에 넣으면 되잖아. 그럼 2 더하기 5 그러면 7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분수를 바꾸시는 거 기억나시죠? 그거 쓰자, 그거. 자, 그러면 a 앞에 계수비 1, 1, 1 밖에다 쓸게요. 그 다음에 a-1분의, 자, 여기 1 넣으면 되죠? 여기다 1 넣으면 되네. 이렇게 되네. 이렇게 생겼네. 대분수 쪼갰어, 쪼갰어. 쪼갠 다음에 끝이 아니지. 곱해서 날아가야 되는데 안 날아가? 그래? 그러면 a-1이라고 붙일 것 같아. 여기다가 내 마음대로 왜? 날아가게. 자, 그럼 여기다 마일은 원래 없는데 했잖아, 내가. 마사를 왜 했냐. 그 더하기 4를 해야 되겠죠? 원래 1이 있었으니까 거기다가 5 더하면 위에 거와 똑같네.
괜찮지? 괜찮나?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. 자, 그러면 요만큼. 아니, 너, 이만큼이 너희 산술기하네. 산술기하. 야, 서술형 쓰듯이 써볼까? 이상이다. 이렇게 두고 2 루트 곱, 2 루트 4. 5는 그대로 딸려오시면 되겠죠? 얘가 최소값이네요. 그죠? 얼마야? 2, 4. 9가 답이네요. 그죠? 9가 답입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. 산술기하는 거는 느낌은 좀 왔을 거야. 그치? 그래서 식정리만 좀 하시면 되겠죠. 이거 대입하고 나면 이제 이 고1 때 이런 거 참 많이 했었지. 그치? 고1 때. 근데 이게 산술기하 이거는 고1에서 끝나면 안 되고 계속 여러분 수능 때까지 이렇게 식변형하는 건 계속 나오거든. 수능 때까지. 그래서 각 파트별로 끝까지 가져가야 되는 개념들이 있어요.